할렐루야 성경 1독 할수 있다 오늘은 11월 23일 복된 주일입니다 오늘은 사도행전 23장, 24장, 25장까지 읽도록 하겠습니다 23장 1절 바울이 공예를 주목하여 이르되 여러분 형제들아 오늘까지 나는 범사에 양심을 따라 하나님을 섬겼노라 하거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바울 곁에서 있는 사람들에게 그 입을 치라 명하니 바울이 이르되 회칠한다며 하나님이 너를 치시리로다 <laughs> 네가 나를 율법대로 심판한다고 앉아서 율법을 어기고 나를 치라 하느냐 하니 곁에 선 사람들이 말하되 하나님의 대제사장을 네가 욕하느냐? 바울이 이르되 형제들아 나는 그가 대제사장인 줄 알지 못하였노라 기록하였으되 너의 백성의 관리를 비방하지 말라 하였느니라 하더라 바울이 그 종이를 보는 사도개이요 다른 일을 보는 바리새인인 줄 알고 공회에서 외치리되 여러분 형제들아 나는 바리새인요 이또 바리새인의 바리새인의 어, 아들이라 죽은 자의 소망 곧 부활로 말미암아 부활로 말미암아 내가 신문을 받노라. <laughs> 그 말을 한즉 바리새인과 사두 개인 사이에 다툼이 생겨 무리가 나누어지니 이는 사두 개인은 부활이 없고 천사도 없고 영도 없다하고 바리새인은 다 있다함이라 크게 떠들며 바리새인 변에서 미석기관이 일어나 다툼에 이르되 우리가 이 사람을 보니 악한 것이 없도다. 혹 영이나 혹 천사가 그에게 말하였으면 어찌 하겠느냐 하여 큰 분쟁이 생기니 천부장은 바울이 그들에게 찢겨질까 하여 군인을 명하여 내려가 무리 가운데에서 빼앗아 가지고 영내로 들어가라 하니라 그날 밤에 주께서 바울 곁에 서서 이르되 담대하라 네가 에루살렘에서 나의 일을 증언한 것같이 로마에서에도 증언하여야 하리라 하시니라. 날이 셈에 유대인들이 당을 지어 맹세하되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먹지도 아니하고 마시지도 아니하겠다 하고 이같이 동맹한 자가 사십여 명이더라. 대제사장들과 장로들에게 가서 말하되 우리가 바울을 죽이기 전에는 아무것도 먹지 않기로 굳게 맹세하였으니. 이제 너희는 그의 사실을 더 자세히 물어보려는 척하면서 공예와 함께 전부장에게 정하여 바울을 너희에게로 데리고 내려오게 하라.우리가 그가 가까이 오기 전에 죽이기로 준비하였노라 하더니, 바울의 생질이 그들이 배복하여 있다함을 듣고 와서 영내에 들어가 바울에게 알린지라. 바울이 한 백부장을 청하여 이르되 이 청년을 천부장에게로 인도하라. 그에게 무슨 할 말이 있다 하니. 천부장에게로 데리고 가서 이르되 제수 바울이 나를 불러 이 청년이 당신께 할 말이 있다 하여 데리고 가기를 청하더이다 하매 천부장이 그의 손을 잡고 물러가서 조용히 묻되 내게 할 말이 무엇이냐. 대답바데 유대인들이 공모하기를 그들이 바울에 대하여 더 자세한 것을 묻기 이함이라 하고, 내일 그를 데리고 공의로 내려오기를 당신께 청하자 하였으니, 당신은 그들의 청함을 따르지 마옵소서. 그들 중에서 바울을 죽이기 전에 먹지도 않고 마시지도 않 기로맹시한 자 40여 명이 그를 죽이려고 숨어서 지금 다 준비하고, 당신의 허락만 기다리나이다 하니. 이제 천부장이 청녀를 보내며 경계하되 이 일을 내게 알렸다고 아무에게도 이르지 말라 하고 백부장 둘을 불러 이르되 밤 제3시에 가이샤레까지 갈 보병 200명과 기병 70명과 창병 200명을 준비하라 하고 또 바울을 태워 총독 빌릭스에게로 무사히 보내기 위하여 짐승을 준비하라 명하며 또 이 아래와 같이 편지하니 일러스되 글라 우디오 루시 아는 정덕 벨렉스 가깝게 문안 하나, 하나이다. 이 사람이 유대인들에게 잡혀 죽게 된 것을 내가 로마 사람인 줄 들어 알고 군대를 거느리고 가서 구원하여다가 유대인들이 무슨 일로 그를 고발하는지 알고자하여 그들의 공회로 데리고 나, 내려갔더니. <laughs> 고발하는 것이 그들의 율법 문제에 관한 것뿐이요한 가지도 죽이거나 결박할 사유가 없음을 발견하였나이다. 그러나 이 사람을 아래는 관계가 있다고 누가 내게 <laughs> 알려주기로 곧 당신께로 보내며 또 고발하는 사람들도 당신 앞에서 그에 대하여 말하라 하였나이다 하였더라. 보병이 명을 받은 대로 밤에 바울을 내리고 안디 바드라에 이르러 이튿날 기병으로 바울을 호송하게 하고 영내로 돌아가니라 그들이 가이사라에 들어가서 편지를 총독에게 드리고 바울을 그 앞에 세우니 총독이 읽고 바울 들어 어느 영기 사람이냐 물어 길리기아 사람인 줄 알고 이르되 너를 고발하는 사람들이 오거든 네 말을 들으리라 하고 해로궁에 그를 지키라 명하니라 2 4장1절 다세우의 대제사장 아나니아가 어떤 장로들과 한 변호사를 더들로와 함께 내려와서 총독 앞에서 바울을 고발하니라 바울을 보냄에 더들로가 고발하여 이르되 빌렉스가카여 우리가 당신을 힘입어 태평을 누리고 또이 민족이 당신의 선견으로 말미암아 여러 가지로 개선된 것을 우리가 어느 모양이로나 어느 곳에서나 크게 감사하나이다. <laughs> 당신을 더 괴롭게 하냐 하랴, 여우리가 대강 겨쪼 옴나니 관용하여 들으시기를 원하나이다. 우리가 보니 이 사람은 전염병 같은 자라 천하에 흩어진 유대인을 다 소요하게 하는 자요 나사렛 이단의 우두머리라. 그가 또 성전을 더럽게 하려 함으로 우리가 잡았사오니 다반. 당신이 친히 그를 심문하시면 우리가 고발하는 이 모든 일을 아실 수 있나이다 하니 유대인들도 이에 참가하여 이 말이 옳다 주장하니라. 총독이 바오 우리에게 머리로 표시하여 말하라 하니 그가 대답하되 당신이 열해 전부터 이 민족의 재판장 된 것을 내가 알고 내 사건에 대하여 기꺼이 변명하나이다. 당신이 아실 수 있는 바와 같이 내가 예루살렘에 예배하러 올라간 지열 이틀밖에 안 되었고 그들은 내가 성전에서 누구와 변론하는 것이나 해당 또는 시중에서 무리를 소동하게 하는 것을 보지 못하였으니 이제 나를 고발하는 모든 일에 대하여 그들이 능히 당신 앞에 내세울 것이 없나이다 그러나 이것을 당신께 고백하리이다. 나는 그들이 이단이라 하는 도를 따라 조상의 하나님을 섬기고 율법과 선지자들의글에 기록된 것을 다 믿으며 그들이 기다리는 바 하나님께 향한 소망을 나도 가졌으니 곧 의인과 악인의 부활이 있으리라 함이니이다 이것으로 말미암아 나도 하나님과 사람에 대하여 항상 양심에 거리낌이 없기를 힘쓰나이다. 여러 해 만에 내가 내 민족을 구제할 것과 재물을 가지고 와서 드리는 중에 내가 결례를 행하였고 모임도 없고 소등이 없는 성전에 있는 것을 그들이 보았나이다. 그러나 아시아로부터 온 어떤 유대인들이 있었으니 그들이 만일 나를 반대할 사건이 있으면 마땅히 당신 앞에 와서 고발하였을 것이요 그렇지 않으면 이 사람들이 내가 공의 앞에 섰을 때에 무슨 옳지 않는 것을 보았는가 말하라 하소서. 오직 내가 그들 가운데 와서 외치기를 내가 죽은 자의 부활에 대하여 오늘 너희 앞에 신문을 받는다고 한이한 한 소리만 있을 따름이니라 하니. 엘렉스가 이 도에 관한 것을 더 자세히 아는 고로 연기하여 이르되 천부장 루시아가 내려오던 너희를 처결하리라 하고. 백부장에게 명하여 바울을 지키되 자유를 주고 그의 친구들이 그를 돌보아주는 것을 금하지 말라 하니라. 수일 후에 빌렉스가 그 안에 유대 여자 두르실라와 함께 와서 바울을 불러 그리스도 예수 믿는 도를 듣건을. 바울이 이의이와 절제와 장차오는 심판을 강론하니 빌렉스가 두려워하여 대답하되 지금은 가라. 내가 틈이 있으면 너를 부르리라 하고. 동시에 또 바울에게서 돈을 받을까 바라는 고로더 자주 불러 같이 이야기 하더라. 이때가 지난 후 보로기오 베스도가 빌렉스의 소유임을 이어받으니 빌렉스가 유대인의 마음을얻 고자하여 바울을 고려하여 드니라. 25장 1절. 베스도가 부임한 지 3일 후에 가이샤라의 에루살렘으로 올라가니 대제사장들과 유대인 중 높은 사람들이 바울을 고소할세. 비스도의 호의로 바울을 예루살렘으로 옮기기를 정하니 이는 길에 매복하였다가 그를 죽이고자 함이더라. 비스도가 대답하여 바울이 가이사라에 고리된 것과 자기도 멀지 않아 떠나갈 것을 말하고 또 이르되 너희 중 유력한 자들은 나와 함께 내려가서 그 사람에게 만일 옳지 아니한 일이 있거든 고발하라 하니라. 예수도가 그들 가운데에서 8일 혹은 10일 지난 후가이 샤라로 내려가서 이튿날 겹판자리 않고 바울을 데려오라명 하니, 그가 나옴에 에루살렘에서 내려온 유대인들이 들러서서 여러 가지 중대한 사건으로 고발하되 은이 증거를 대지 못한지라. 바울이 변명하여 이르되 유대인의 율법이나 성전이나 가이사에게나 내가 도무지 죄를 범하지 아니하였노라 하니. 비스도가 지대인의 마음으로고자 하여 바울더러어붙인 네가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사건에 대하여 내 앞에서 신문을 받으려느냐. 바울이 이르되 내가 가이사의 재판자리에 앉아 섰으니 마땅히 거기서 신문을 받을 것이라. 당신도 잘 아시는 바와 같이 내가 유대인들에게 불의를 행한 일이 없나이다. 만일 내가 불의를 행하여 무슨 죽을 죄를 지었으면 죽기를 사양하지 아니할 것이니. 것이나 만일 이 사람들이 나를 고발하는 것이 다 사실이 아니면 아무도 나를 그들에게 내줄 수 없나이다. 내가 가이사께 상소하노라 한데 베스도가 배석자들과 상의하고 이르되 네가 가이사에게 상소하였으니 가이사에게 갈 것이라 니 하니라. 수일 후에 아그립바 왕과 번예이가 베스도에게 문안하러 가이사라에 와서. 여러 나라를 있었던 이베스도가 바울의 일로 왕에게 고하여 이르되 벨렉스가 한 사람을 구류하여 두었는데 내가 에로살렘에 있을 때에 유대인에 대해 제상드, 장들과 장로들이 그를 고소하여 정죄하기를 청하기에 내가 대답하되 무릎 피고가 원고들 앞에서 고소사건에 대하여 변명할 기회가 있기 전에 내주는 것은 로마 사람의 법이 아니라 하였노라 그러므로 그들이 나와 함께 여겨오에 내가 지체하지 아니하고 이튿날 재판자리에 앉아 명하여 그 사람을 데려왔으나 원고들이 서서 내가 짐작하던 것 같은 악행의 혐의는 알아도 제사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들의 종교와 또는 예수라 하는 이가 죽은 것을 살아있다고 바울이 주장하는 그 일에 관한 문제로 고발하는 것뿐이라 내가 이 일에 대하여 어떻게 심히 알련지 몰라서 바울에게 묻되 예루살렘에 올라가서 이 일의 신문을 받으려느냐 하니 바울은 형제의 판결을 받도록 자기를 지켜주기를 호소함으로 내가 그를 가이사에게 보내기까지 지켜두라 하였노라 하니 아그립바가 베스도에게 이르되 나도 이 사람의 말을 듣고자 하노라 베스도가 이르되 내일 들으시리다 하더라. 이튿날 아그리파 번역게가 크게 위험을 갖추고 와서 전부장들과 시중에 높은 사람들과 함께 접근 장소에 들어오고 베스도의 명으로 바울을 내려오니 베스도가 말하되 아그리파 왕과 여기 같이 있는 여러분이여 당신들이 보는 이 사람은 유대의 모든 무리가 크게 외치되 살려두지 못할 사람이라고 하여 예루살렘에서와 여기서도 내게 청원하였으나. 내가 살피건대 죽일 죄를 범한 일이 없더이다 그러나 그가 황제에게 상상 고로 보내기로 결정하였나이다. 그에 대하여 형제 황제에게 확실한 사실을 알을 것이 없으므로 신문한 후 상소할 자료가 있을까요? 당신들 앞 특히 아그리법왕 당신 앞에 그를 세웠나이다. 그 제목도 밝히지 아니하고 제수를 보내는 것이 무리일인 줄 아나이다 하였더라. 아멘. 오늘도 수고했습니다. 샬롬.